네, 안녕하십니까. 지비스터디 길벗아카데미 수학과 강사 김창수입니다. 네, 오늘 제가 설명할 문제는 중학교 이 학년 수학하 도형 문제입니다. 음, 네, 문제 먼저 같이 살펴보시겠습니다. 아, 예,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어, 에이씨 위에 점을 두 개를 잡는데 그 점 두 개는 에이비와 에이이 길이가 같도록 이를 잡고, 그 다음에 C에서 B까지의 길이가 어, 같도록 D의 점을 여기 잡아서 이등변 삼각형이 되도록 하였을 때에 요 각 디비이가 삼십 도가 형성이 되었을 때 그때의 에이비씨의 각의 크기를 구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저는 이 문제를 중학교 이 학년 팔십 점 이상의 학생을 대상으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문제에서의 체크 포인트는 이등변 삼각형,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이 나왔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을 체크 포인트로 살펴보겠습니다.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일단 첫 번째, 어, 김현정 선생님, 예, 좀 도와주시겠습니까? 예, 예, 잠시만요.
수학을 이등변 선생님께서는 수직이
예, 맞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여기 이등변 삼각형이 있을 때 두 밑각의 크기가 같다는 성질이 하나가 있고, 그 다음에 두 번째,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이 있을 때 꼭지각을 이등분하는 선은 밑변을 수직으로 이등분한다. 이렇게 두 가지의 성질이 있습니다. 이 중에서 일 번으로 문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림을 먼저 좀 간단히 그려놓고, 아이고, 여기 각이 삼십 도입니다. 그래서 이 부분 각 에이비디를 X라고 제가 미지수로 설정을 하고, 그 다음에 각 씨비이를 Y라고 미지수로 설정을 했을 때 삼각형 에이비이가 이러한 이등변 삼각형이 되기 때문에 두 밑각의 크기가 같으므로 이 부분의 각을 X 플러스 삼십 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
그리고 이쪽 삼각형, 삼각형 씨비디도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이 두 밑각, 이 부분과 이 부분이 각이 같으므로 이 부분을 y 플러스 삼십 도라고 놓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안에 형성된 조그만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이므로 이 삼십 도와 요 두, 요 두 각을 합친 이 백팔십 도가 돼야 됩니다. 그러므로 구십 이 각이 되어 x 플러스 y는 구십 도가 됩니다. 그래서 여기서 구하는 각의 크기는 이 부분 x 플러스 y에 삼십 도를 더해야 되므로 답은 백이십 도가 되겠습니다. 빈도와 난이도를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빈도는 간단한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을 이용하는 문제이므로 꽤 많이 나오는 문제이고, 그 다음에 난이도는 성질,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하나로 미지수만 설정을 잘하면 바로 풀리는 문제이므로 한 삼으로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